아침부터 비가 내렸다. 오늘은 을지훈련이 있는 날이다. ASSETTA는 오늘 여러 가지 임무를 받았다. 오늘 훈련에서 ASSETTA는 드론으로 오물풍선을 제거하는 임무와 관중석에 화학 테러를 가하는 드론을 운용할 예정이다. 리허설이 끝나자 다행히 비가 그쳤고 본격적인 훈련이 시작되었다. 오물풍선이 출현하자 드론이 이륙한다. 안전지대로 운반된 오물풍선을 군부대에서 안전하게 제거한다. ASSETTA는 오늘 판지드론과 레이싱드론의 시험 비행도 하게 되었다. 이번에는 드론으로 화학 테러를 시도해야 한다. 연막탄을 장착한 개조 드론이 시민들을 괴롭히고 있다. 출동한 군인들이 드론을 저격하고 테러범을 체포한다. 오늘은 경기도 네 개 지역의 민방위 훈련을 드론으로 생중계해야 한다. 중계된 영상은 경기도 재난상황실에서 실시간 모니터링 되는데 계속 내리는 많은 비 때문에 드론 중계가 어려워졌다. 할 수 없이 지상 카메라로 중계를 시도하는 ASSETTA. 민방위 훈련에서도 군사적 최고 이슈인 오물풍선 대응 훈련이 포함되어 있었다.